아, 요즘 아, 정말 새벽부터 어, 저녁까지 우리 서인철 부교님하고 우리 조셉 간사님 수고가 많습니다. <laughs> 아, 정말 오늘 어, 이번 주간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가운데 오늘은 새벽 기도에 대한 말씀 같이 받으시면서 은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마가복음 일 장 이십구 절부터 오늘 삼십구 절까지, 마가복음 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우리 한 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웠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의 일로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저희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색 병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어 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가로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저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번 주간에 기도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가운데 주님이 세례받고 나오시면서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렸던 그 일과 또 어제는 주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광야에서 기도하시며 사역을 준비하셨던 주님의 모습을 살펴보게 하시고, 오늘은 이제 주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신 후에 많은 사역을 하시고 바쁘시던 가운데에도 새벽에 기도하시면서 하루를 준비하신 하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도 참으로 이 새벽이 소중한 것을 알기에 저희들이 주님의 보여주신 본을 따라서 이렇게 새벽 기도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지금 많은 현대의 성도들이 이렇게 새벽 기도의 전통이 지켜지지 아니하며 신앙생활에 참으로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는 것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이제 저희가 주님의 새벽 기도의 모습을 보면서 더 많은 성도들이 도전을 받고 새벽의 기도의 전통을 주님의 모범을 따라가는 성도들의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새벽 기도가 음, 한국의 교회의 부흥에 최고의 초석이 되었다는 사실을 한국 교회가 다 인정합니다. 주로 이제 새벽 기도와 금요 철야 두 가지가 우리 한국 기독교의 부흥에 초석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늘날 한국 기독교에서 잃어버려지는 것 두 가지가 바로 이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알면서도, 어, 알면서도 이것이 새벽 기도와 금요 기도회는 주님도 하셨고, 어, 또 우리 영성 생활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한 것을 알면서도 오늘날 특히 이민교회에서 새벽 기도회가 힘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주님도 굉장히 바쁜 하루를 보내신 기록이 이십구 절부터 나옵니다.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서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시고, 그리고 해가 저물 때에 많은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이 예수님 앞에 몰려 나왔는데, 예수님께서 그들 각색 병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어 쫓으시되. 근데 이것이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주신 체험이 있으면 좀 아실 건데, 기도를 한 사람 한 사람 해줄 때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소비되는지 몰라요. 기도를 그냥 이렇게 건성으로 해주지 않잖아요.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으로 이렇게 기도를 해주다 보면 한두 사람만 해줘도 기운이 빠져요. 제가 제일 힘들었던 어, 기억이 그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에 밤이 늦었는데 아, 이렇게 이제 가정마다 쭉 안수기도를 해줄 때에 아, 그 참 나중에는 이렇게 탈진 상태가 되더라. 그렇게 이제 기도는 에너지가 많이 소비돼요. 귀신을 쫓아낼 때 물론이죠. 에너지가 많이 소비돼요. 그래서 주님이 굉장히 피곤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삼십오 절에 보니까 그 다음날 새벽인데 주님은 새벽 오히려 미명에, 미명이라는 것은 해 뜨기 아주 전에 이런 뜻이에요. 요즘 그냥 해가 늦게 뜨니까 우리 새벽기도 시간에 캄캄하죠. 캄캄해요. 여름철에는 새벽기도 나올 때 훤해요. 어, 근데 요즘은 아주 캄캄해서 어, 집에 문 닫고, 우리 지금 집은 꼭 밖에서 문을 키로 잠궈야 되는데 캄캄해가지고 이게 보이질 않아 잘. 어, 이게 캄캄한데 이렇게 캄캄한 밤이었을 거예요. 새벽 오히려 미명에 해가 뜨기 아주 전에 그런 뜻이에요. 예수께서는 일어나셨어요. 그리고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십니다. 제자들이 찾아왔습니다. 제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주님께서는 기도하시면서 그 하루를 계획하셨던 것을 볼 수 있어요. 바로 그들에게 단호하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른 마을로 가자. 이미 기도하시는 가운데 하루의 계획이, 하루의 준비가 되어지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하루가 계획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 저도 이렇게 새벽 기도할 때에 한 가지 꼭 해야 되는 습관이 뭐냐면 제 스케줄러를 봐요. 오늘 appointment는 뭐가 있는가 이렇게 이제 기도하는 가운데, 그러면은 이제 누구와 점심 약속이 있고 어디 심방 약속이 있고 이제 그런 약속들이 이제 매일 이렇게 있지요. 그런 새벽 기도하면서 어, 그날 심방할 가정에 가서 나눌 말씀을 새벽에 받습니다. 어, 그리고 만날 사람들을 그 미팅을 위해서 새벽에 기도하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시작하는 하루는 굉장히 이렇게 든든하지요. 그런데 새벽에 준비를 하지 못하고 시작하는 하루는 하루를 지나가고 난 다음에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고 그냥 지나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새벽 기도는 참 유익하다, 우리가 알고 있죠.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은 새벽형 크리스찬들이죠, 대부분. 새벽에 보통 네 시면은 일어나죠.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는 보통 기도하시고, 무디 목사님이 그랬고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그랬고, 성공한 그리스도인, 뭐 세상적으로도 새벽형들은 성공하죠. 정주영 씨가 새벽 네 시면 꼭 일어나신다고 들었고, 그 이명박 씨도 새벽 네 시면 일어나셔서 운동도 하고 기도도 하고, 김우중 씨도 새벽형이고, 이렇게 보면은 뭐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새벽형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공통점을 찾아봅니다. 우리는 이 새벽 기도가 참 좋은 것이다 이렇게 알고 있지만 왜 새벽 기도가 이렇게 힘들까, 안 될까? 저는 그 이유를 두 가지로 오늘 아침에 제가 새벽 좀 일찍 깨, 어제 좀 일찍 잤더니 일찍 자야 돼요, 새벽 기도를. 일찍 일어나서 그 컬러, 칼럼을 오늘부터 이제 올렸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사랑이 식어지기 때문에 새벽 기도가 힘들다. 그 전에 제가 그 윤석전 목사님이 무릎을 꿇고 그렇게 열 몇 시간씩 기도하시는다고 그래서 한번 어 제가 그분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본 적이 있어요. 아니 목사님, 그 무릎 꿇고 그렇게 열 몇 시간씩 하시기가 참 힘드신데 어떻게 그렇게 하십니까? 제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목사님이 그런 말, 대답을, 기억이 참 나는데, 간절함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 간절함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간절함이 있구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 간절함. 또 성도들의 어려움이 해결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런 간절함. 그런 간절함이 무릎을 꿇게 한다는 그분의 대답이 제 마음속에 각인이 되어져 있어요. 이 간절함, 이게 사랑이죠. 다른 말로 사랑. 하나님에 대한 사랑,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 내 부모에 대한 사랑, 자녀에 대한 사랑, 배우자에 대한 사랑. 이 사랑, 사랑이 있으면 간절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자녀들이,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려운 일을 겪을 때 부모들이 새벽 기도에 제일 잘 나옵니다. 근데 그 간절한 문제 해결되면 또 안 나와요. 간절함, 사랑이에요. 근데 오늘날 세상의 끝날은 사랑이 식어져가는 세대다. 이렇게 우리가 성경이 표현합니다. 사랑이 식어지니까 간절함도 줄어들고 새벽 기도에 나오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간절한 게 없는데 뭐. 음, 간절한 게 없으니까 새벽 기도는 요원한 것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아, 현대 특히 이민 세대가 일이 너무나 많다. 일이 많고 바쁘고 어, 힘들다 보니까 새벽에 일어나서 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어, 이 문화가 밤 문화가 발전되면서 밤에 늦게 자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 기도가 힘들다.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들의 환경이나 우리들의 습관을 어, 좀 저녁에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으로 바꿔야 돼요. 저녁에 늦게 자면 새벽에 일어나기 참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저녁에 가능하면 열 시 전에 잠자리에 들면 참 좋습니다. 그러면 건강에도 좋아요. 열 시 전에 잠자리에 들면 새벽에 네 시에 일어나도 여섯 시간은 자니까 사람이 한 여섯 시간만 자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열두 시에 자고 한 시에 자면은 새벽에 일어나기가 참 힘든 거죠. 그리고 새벽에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루가 너무 힘든 거예요. 잠을 충분히 못 자니까 생활하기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새벽 기도에 나오려면 늦게까지 일하는 비즈니스는 일찍 닫도록 바꿔야 돼요. 늦게까지 일하는 직장은 좀 일찍 끝나는 직장으로 바꿔야 돼요. 그리고 늦게까지 잠자지 않는 습관을 바꿔야 돼요. 그 새벽 기도의 승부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아니다. 저녁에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저녁에 새벽을 준비하며 자는 거예요. 열 시까지는 자야 돼요. 그렇게 할 때에 새벽 네 시쯤 일어날 수 있죠. 새벽 네 시. 그 원정수 지금 전도사님의 간증도 그 전에 이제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이분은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한국은 새벽 기도회가 보통 네 시 반, 늦어도 다섯 시에 드려지니까 새벽 기도를 세 시간씩 하던 쭉 습관이 있는데, 그분의 간증에 들어오면 대학교 사 학년 때 죽을 병에 걸렸다가 새벽 네 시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를 살려주는 체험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때 본인이 그런 생각을 했다 그래요. 새벽 네 시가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새벽 네 시에 찾아주신 것이 아닌가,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다 그래요. 새벽 네 시에 그분은 꼭 교회를 가서 기도를 시작하고 새벽 예배를 끝나고 또 기도를 드리고 이렇게 오는데 항상 새벽 기도에 첫 번째 들어간대 자기가. 성전문을 탁 열면은 항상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것 같다 그래요. 종수야, 사랑한다. 그래서 그분이 새벽 기도의 간증이 참 많습니다. 이러한 새벽 기도의 간증은 우리가 참 많아요. 우리가 예수님도 한적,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셨다. 우리 주님도 하신 새벽 기도, 우리도 이 새벽 기도를 사모하며 새벽 기도를 할 수 있는 새벽형 크리스찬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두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식어진 사랑을 회복하자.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 내가 사랑하고 있는가? 네 사랑을 하면은 기도도 물론 하게 되지만 우리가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면 행복해집니다. 우리가 주어진 기간 동안에 새벽부터 우리가 일찍 일어나서 씨를 뿌리며 사랑을 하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우리가 새벽형, 새벽 기도의 크리스찬으로 거듭나게 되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 정말 저녁에 일찍 자야 된다. 우리의 습관을 바꿔야 된다. 일도 밤 늦게까지 하는 거는 가능하면 아, 정말이지 사양하고 우리가 어떻게 해서라도 밤 열 시 정도면 잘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습관을 만들어서 새벽 기도가 힘들면은 못해요. 힘들면. 새벽 기도가 힘들지 않아야 우리가 계속 할 수 있죠. 우리가 이렇게 두 가지 오늘 생각하면서 오늘도 새벽 기도에 이렇게 나와서 예배를 드리며 기도할 수 있게 된 것에 감사하며 정말 오늘도 하루를 준비하며 주님처럼 분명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는 우리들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바쁘신 많은 일정들을 마치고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저희들에게 알려주심으로 참으로 기도하시고 나서 주님의 확실한 행보가 이어졌음을 보게 하시며 저희들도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전에 새벽 기도로 아버지 앞에 나오게 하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도할 때에 저희들의 하루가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하루에 하루를 향한 아버지의 뜻이 저희들에게 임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새벽 기도를 통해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가 올려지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저희가 새벽 기도를 방해하는, 새벽 기도를 힘들게 하는 모든 환경과 모든 습관들이 바뀌어져서 저녁에 일찍 자고 새벽에 일어나는 데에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기도의 시간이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 안에서 아버지의 보좌 앞에 나가는 저희들의 기도가 금대접에 담겨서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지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